안녕하세요, 크레가든입니다. 어, 이 개체는 음, 슈퍼 달마 개체고요. 슈퍼 달마시안 개체고요. 어, 암컷입니다. 굉장히 얌전하고요. 지금, 지금 보시면 배란이 많은 상태고요. 어, 점이 굉장히 많고요. 약간의 그, 어, 핀 타입의 어, 수달이라서 어, 가격은 팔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두 번째 개체고요. 어, 달마시안 개체입니다. 옐로우 베이스. 이 개체도 지금 배란이 많은 상태고요. 가격은 이 개체도 팔만 원으로 분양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는 음, 아잔틱 숫입니다. 이 핀이 굉장히 좋고요. 핀이 굉장히 좋고요. 어, 굉장히 얌전한 아이고요. 어, mating은 바로 가능합니다. 분양 금액은 사십만 원입니다.
크레가든의 방구석 박람회 분양 팁. 방구석 박람회 분양이 왜 저렴한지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저희는 정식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 사육방이에요. 그리고 저는 양서파충류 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해서 아이들을 보다 체계적이고 위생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저렴한 분양이 가능할까요? 첫째, 부스 비용이 없어요. 박람회 참가처럼 자리를 빌릴 필요가 없으니까 비용이 줄죠. 둘째, 이동 비용이 없습니다. 차량으로 옮기거나 배송하는데 들어가는 돈이 없으니 그만큼 가격도 낮아져요. 셋째, 숙박비가 안 들어요. 멀리 가서 자고 올 필요가 없으니까 역시 절약. 마지막으로 인건비도 없습니다. 별도의 인력을 쓰지 않고 제가 직접 관리하고 분양하기 때문에 그 비용까지 줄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가지 지출이 줄어드니까 합리적인 가격에 건강한 크레스티드 게코 친구를 분양할 수 있는 거죠. 이 모든 혜택 크레가든 구독자 여러분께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